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지금부터 잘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일. 저는 운이 매우 좋은 사람입니다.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라. 이. 세상에 운이 좋은 사람을 외면하는 사람은 없으니 점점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진다. 삼. 내 좋은 운은 모두의 덕분이라고 말하라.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운을 전하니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기운이 깃든다. 사. 그렇게 실제로 점점 좋은 일이 많아지면 입 소문이 나서 점점 좋은 사람이 더 모이고 나는 실제보다 더 매력적인 존재가 된다. 오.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사람은 이렇게 외형이 아닌 내면에서 좋은 기운을 주변에 전파하며 사는 사람들이다. 육. 만약 무엇을 시작해도 되는 일이 없고 스스로 인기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저는 운이 매우 좋은 사람입니다. 라고 외쳐라. 칠. 힘들수록 죽는 소리 하지 말고 오히려 좋은 기운을 부르는 말을 하라. 좋은 기운이 좋은 사람과 좋은 소식을 부른다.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미칠 것만 같은 하루를 보낼 때 읽고 필사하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글. 일. 힘든 일은 원래 진짜 안 지나간다. 하루하루 조금씩 견딜 수밖에 없다. 이. 내 힘든 마음은 아무도 모른다. 힘든 나를 더 괴롭히지 말고 안아주자. 삼. 너무 심각하게 걱정하지 말자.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굶어 죽지 않아. 사. 두려움 때문에 미루기만 했던 그걸 이제 하나하나 시작해 보는 거야. 오. 어차피 인간은 우주의 먼지에 불과해. 자기 빛으로 환한 먼지로 살아가는 거야. 이천이십사 년 김종원 작가.
오십 이후 삶의 질을 높이는 일곱 가지 방법. 일. 완벽이 아닌 완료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이. 수면 시간을 평소보다 한 시간 정도 늘린다. 삼. 목표를 작게 잘라서 단기 목표만 설정하기. 사. 싫은 사람이 생기면 최대한 빠르게 돌아서기. 오. 나를 중심에 두고 선택하는 것들을 늘리기. 육. 혼자 떠나는 여행을 조금씩 즐기기. 칠. 정기적으로 주변들을 정리하기. 오십 이후에는 혼자 있는 차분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지 않게 해주는 좋은 사람으로 일상을 가득 채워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 딸에게 꼭 해줘야 할 여섯 가지 행동. 일. 딸이 간혹 반항적으로 나오는 이유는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말에 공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딸에게 필요한 건 세상이 말하는 정답이 아니라 아이 마음에 맞는 말입니다. 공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답을 알려주고 가르치려는 마음은 잠시 접고 아이 마음에 공감하려는 마음을 펴는 게 좋습니다. 이. 자꾸만 우울해지지 않고 밝은 기운을 유지하려면 햇빛을 보며 운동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과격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으니 가볍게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삼. 딸이 툭 하면 삐지고 습관처럼 눈물을 흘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건 습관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입니다. 그럴 때는 화를 내기보다는 아빠가 나서서 다정하고 빛나는 말을 자주 들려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갑자기 그런 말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연습하면 익숙해지니 남편을 태그하셔서 제가 매일 올리는 글을 낭독하고 필사하게 하시면 됩니다. 사. 딸의 기분이 수시로 바뀌는 이유는 변덕이 심해서가 아니라 섬세하게 이런저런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능력을 아름답게 활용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되면 나중에는 정말로 변덕쟁이가 될 수 있죠. 이때 하루 삼십 분 정도 클래식 음악을 감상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클래식은 가장 완벽하게 다양한 감정을 정리한 최고의 예술입니다. 그런 클래식을 매일 감상하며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아름답게 활용할 내적 능력을 갖게 됩니다. 오. 여자아이들은 말로 하지 않아도 자신의 행동을 보며 부모가 눈치를 채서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감정을 숨기는 게 아니라 좀 더 관심을 가져달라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부모의 사랑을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구체적인 칭찬을 하면서 아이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육. 남들보다 질투가 많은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성격이나 성향이 이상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자아이들은 자주 만나는 친구들 사이에서 처지면 안 된다는 마음을 갖고 있죠. 그런 불안한 마음이 자꾸만 질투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아이 마음에 힘이 될 수 있는 단단한 말을 자주 들려주는 게 좋습니다. 일. 네가 열심히 했던 시간 엄마 아빠가 다 기억하고 있어. 이. 심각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문을 열면 길은 또 열리기 마련이야. 삼. 같은 말도 네가 말하면 이상하게 더 믿음이 생기더라. 사. 지금처럼 그렇게 하면 돼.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 오. 너무 걱정하지 말자. 같이 고민하면 해결할 수 있어. 육. 가끔 우울할 때도 있을 거야. 그럴 땐 우리가 곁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렴. 딸로 태어난 엄마조차도 자신의 딸을 이해할 수 없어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나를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모든 것이 조금은 편안해집니다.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단단한 말을 자주 들려주세요. 아이가 크는 만큼 부모도 커야 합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초등학생, 중학생, 청소년, 사춘기, 딸, 딸맘, 맘스타그램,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아이는 타인의 말을 받아쓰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라는 시를 쓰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